안녕. 왜? 안녕. 자, 오랜만에 오늘 카메라를 켠 이유는 바로바로 쉬인깡. 요즘에 막 알리, 테무 뭐 이런 직구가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솔직히 살짝 사기 같아가지고 안 사다가 <laughs> 이번에 처음으로 쉬인에서 쇼핑을 해봤습니다. 뭐 샀는지 사실 좀 까먹었는데 이 배송이 한 일주일 좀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원래 예상 도착 기간보다 한 이틀 정도 늦게 와가지고 세관 통과가 좀 오래 걸렸나 봐요. 아무튼 하나씩 까볼게요. 지금 시간은 오후 열 시고 밖에 가족들이 있어서 굉장히 소곤소곤하다는 좀 양해? 해달라는 거. 어. 제가 가발을 샀어요. 저 가발 처음 사보거든요. 이거 너무 좀 기대되는데 세팅하는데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얘는 마지막에 까는 걸로. 줄무늬 티를 샀어요. 이런 티. 한국에서는 막 지그재그, 에이블리 이런 데는 상의 사이즈가 거의 원 사이즈잖아요. 근데 여기에는 뭐 스몰부터 엑스라지, 라지 뭐 이렇게 다 사이즈가 있더라고요. 제가 선택한 사이즈는 미디움입니다. 한번 입어볼게요. 오. 짠! 아니, 당황스러운 점 일 번. 너무 생각보다 딱 붙는다. 아니, 전 이게 되게 약간 널널한 면티 재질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딱 붙어요. 소매 길이는 딱 저한테 좋습니다. 제가 백칠십이 센티미터거든요. 그래서 골격이 좀 있는 편인데 소매 길이는 딱 좋습니다. 낮은 책상을 사야겠어. 지금 바닥에 앉아서 이러고 있어요. 뭐 근데 뭐 만족스럽다. 이너티로 좀 잘 입을 것 같다. 비침이 막 크게 있진 않는데 근데 완전 막 튀는 색깔 속옷을 입으면 좀 비칠 것 같긴 하다. 왜냐면 얘가 생각보다 굉장히 얇아요. 얇고 딱 붙습니다. 아무튼 뭐 완전 대성공까지 모르겠고 중박? 다음은 이렇게 돼 있는 건 아마 쉬인 자체 브랜드가 그런 느낌이던데 정확한 건 아니고. 이럴 줄 알았어. 네, 이럴 줄 알았어. 두 개를 샀어요. 이것도 두 개 샀어. 아, 네, 이럴 줄 알았어. 나중에 확인했을 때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하, 당근에 팔아야겠다. 반팔 목티예요. 반목티. 얘는 사이즈가 라지를 샀습니다. 근데 이거 입어보니까 그 미디움 할까 라지 할까 고민했는데 라지 하길 잘한 듯? 얘도 한번 입어볼게요. 짠! 어, 근데 생각보다 만족. 목 올라오는 정도도 딱 괜찮고 여기 이렇게 주름 이 정도 잡히고 붙는 것도 얘가 라지다 보니까 좀 널널하게 붙어요. 그래도 붓기는 좀 딱 붙는다는 거. 또 보면은 어, 씨, 팔뚝 강해 보이는데? <laughs> Not bad. 어, 괜찮은데? Good! Good, good. 만족합니다. 잘 팔아볼게요. 이 번장이랑 당근에다가. 사실 분 있으세요? 하, 곤란하네 진짜. 근데 색깔도 괜찮고 이게 약간 방 좀 어두워서 좀, 좀 안 어울려 보이는 느낌이긴 한데 약간 벽지랑 카멜레온 된 느낌이긴 한데 저는 마음에 들어요. 저만 좋으면 된 거 아니겠습니까? 다른 색상도 샀거든요. 이것도 다행히 라지로 샀고요. 얘도 한번 입어볼게요. 얘는 완전 내 스킨색이랑 비슷한디? 아무튼 뿅! 네, 이거 웃겨서 보여주고 싶었어요. 어, 나 목만 둥둥 떠다니는 사람 같, 귀신 같죠? 둥둥. <laughs> 사실 몸통이 붙어있다는 거. 이것도 뭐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너로 입기 딱 적당? 제가 지금 깨달았는데요. 이거 핑크색 입을 때도 제가 앞뒤를 신경을 안 쓰고 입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입을 때 신경 쓰려고 했더니 딱히 앞뒤가 없는 것 같던데? 아닌가? 지금 이게 거꾸로 입은 건가? 어, 그, 그런가? 저, 저 <laughs> 거꾸로 입었나? 모르겠고요. 거꾸로 입은 것 같아요. 잠시만요. 뒤집었는데요. 음, 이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앞뒤 구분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대충 이게 맞는 것 같기도 하니까 이게 맞다는 전제하에 이 택, 택이 본인 기준 오른쪽으로 오면 앞인 걸로 저 혼자만의 약속. 아무튼 뭐 good! 좋습니다. 이거 되게 쌌어요. 얼마였더라? 아무튼 쌌음. 한 육천 원대? 그래서 이걸 두 개를 샀지만 괜찮진 않으니까 괜찮다고 못하겠고 아무튼 그렇다. 근데 막 티도 가격이 너무 싸버리면은 아싸리 이런 건 쉬인이니까 그렇다 치는데 번장이나 당근에서 막 가격 되게 싸게 올리면 조금 의심스럽잖아요. 근데 이거 자체가 싸니까 중고로 팔 거면 더 싸게 사, 팔아야 될 텐데 가격 측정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 아무튼 성공! 이것도 두 개를 사버린 얘도 줄무늬 티인데 얘는 사이즈가 얘도 미디움이다. 어떡하노? 진짜 딱 붙겠다. 프린팅이 생각보다 살짝 흐릿한 느낌?
선명도가 쪼까 떨어진다는 느낌? 근데 뭐 한번 입어볼게요. 슈! 짠! 약간 슈가슈가는 쇼콜라 같은 느낌? 얘도 딱 붙습니다. 완전히. 근데 뭔가 체감상 이 넥라인이 더 파져서 그런가 맨 처음에 입었던 얘보다는 좀 덜 붙는 느낌? 소매 길이 괜찮고요. 뭐 사이즈 딱 기본 기장이고요. 얘는 비침은 없습니다. 아, 있긴 해. 있긴 해, 있긴 해. 근데 뭐 딱 기본 딱 붙는 라인이라 잘 입을 것 같아요. 그냥 기본 티? 귀엽지 않나요? 다음으로 온 것이 무엇이냐? 얘가 뭘까? 진짜 뭘까? 뭘까요? 잠깐만. 두근두근. 이거 뭘까? 아, 이게 뭐냐면 이거 그 에어팟 청소기예요. 이게 천 원도 안 되게 산 걸로 기억하는데 에어팟을 이렇게 막 닦는 거라 그랬는데 뭐, 뭐 어떻게 닦으라는겨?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귀이개처럼 생겼는데 소리 여기 달려있으면 이거 어떻게 쓰라는 거지? 뭐, 모르겠고요. 약간 어? 어쩌라는? <laughs> 이런 느낌인데? 이거 나중에 제가 상세 페이지 같은 거 보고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모르겠다. 이거는 무료 사은품. 첫 구매라 그랬는지 뭐 얼마 이상 구매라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쉬인에서 준 메이크업 퍼프. 뭐 그냥 기본 다이소 물방울 퍼프 같아요. 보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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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잉. 이렇게 쉬인 로고도 박혀있어요. 다음, 이거는 목걸이. 그 되게 번쩍, 반짝반짝거려서 살짝 싼 티가 나긴 하는데 근데 뭐 누가 제 목에 얼마짜리가 걸렸는지 그렇게까지 관심은 없을 테니까요. 그리고 저 이게 대칭이었던 걸로 기억하는 것 같은데 기억이 잘못됐었나 봐요. 이게 언밸런스하게 한쪽만 이렇게 큰 동글뱅이가 박혀있다는 거. 착용하면 요런 느낌. 어, 근데 완전 쇼콜라 같다. 양갈래 이렇게 하고. 약간, 약간 쇼콜라 같은 거 뭔지 알아요? 아니네? <laughs> 내 얼굴이 쇼콜라가 아니었다. <laughs> 덜덜덜. 아무튼. 음, 귀여운데? 아무튼 이거 목걸이도 뭐 무난하게 잘하고 다닐 것 같아요. 나름 뭐 포인트 되고. 여기가 언밸런스보단 밸런스 있게 이렇게 하는 게 더 예뻤을 것 같긴 한데 디자인의 자유를 존중합니다. 귀엽죠?
Good good. 마음에 들어요. 이거 두 개는 두 개가 온 거. 왜 그랬지? 왜 두 개를 시켜버린 거야? 근데 뭐 사는 걸 어쩌겠어요. 그럴 수 있지. 앞으로 주의해. 앞으로 조심하면 돼. 우리에겐 밝은 내일이 있어. 절대 기죽지 마. <laughs> 이러고 놀아요. 가발을 까볼게요. 아, 가발. 헐, 가발. 나 가발 완전 처음 사봐요. 근데 가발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 여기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었는데요. 빼면은 구성은 머리 안에 이게 들어있고 이게 가발망에 이렇게 덮여져 있어요. 아마 이걸 빼야겠죠? 망을 벗기면 가발이 나옵니다. 오! 제가 그 염색을 좀 하다가 다시 흑발로 돌아왔잖아요. 제가 봤을 때 평생 이제 금발을 할 일이 없을 것 같아서 <laughs> 금발을 아마 평생 못 해보지 않을까. 머릿결 이슈로다가. 어? 근데 얘 머릿결 좋다. 어, 웬일이야? 어, 뭐야? 얘 한 만 칠천 원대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머릿결이 왜 이렇게 좋아? 헉! 밥이랑 급이 달라요. 미쳤다. 어, 뭐야? 마음에 들어요. 안 써봤지만 아무튼. 응, 응. 그래서 제가 금발을 가짜 모발이라도 해보고 싶어서 샀는데 제가 가발을 이제 처음 사가지고 한번 찾아보지 않고 스스로 가발을 써보겠습니다. 이거를 머리에 한번 써볼게요. 이게 뭐라고? 어, 이게, 이게 진짜 뭐임? 안녕하세요. 저희 별로 안 친한데 좀 자괴감이 든달까? 일단 귀찮으니까 뭐 고정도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고 나중에 생각하고 가발을 써볼게요. 어, 근데 너 머릿결 진짜 좋다. 나보다 좋은 것 같은데? 너도 머리가 갈라지니? 야, 갈라진 머리도 딱히 없고. 뭐야, 얘, 너 관리 되게 잘했다. 뭐, 너 트리트먼트 뭐 쓰니? 어, 난 금발이 안 어울린다. <laughs> 이런 느낌. 내가 머리가 큰가 보다. <laughs> 미안하다. 이 언니한테 미안하네. 얘를 충분히 빗어줍시다. 머리가 우수수수수수수 빠지는데요. 이만 원도 안 하는 가발이라 얘한테 너무 큰 걸 바라기가 조금 미안한. 빗질은 안 하는 걸로. 와, 머리가 진짜, 와, 머릿결이 좋은데 탈모네. 모발에 힘이 없고 약하세요, 되게. 어, 금발이 너무해. 결론부터 말하면, 아, 망했어요. <laughs> 아니 일단 고데기 하다가 앞머리 쪽이 다 먹지도 않고 고데기가 그냥 타서 완전 인형모더라고요. 머릿결이 좋길래 아니구나 했는데 이게 이제 빗질을 할 때마다 그냥 쑥쑥쑥쑥쑥쑥 머리가 진짜 머리가 진짜 숭덩숭덩 빠져요. 보이나? 정말 숭덩숭덩 빠지는 것도 그렇고, 와 이걸 또 어느 세월에 지우니? 고데기도 하나도 안 먹고, 그래서 머리가 진짜 지 맘대로 막 이러고 뻗쳐요. 그리고 저는 금발이 안 어울립니다. 약간 앞머리가 없는 느낌이면 차라리 이게 낫긴 한데 그래도 안 어울려요. 안 어울리는 건 안 어울리는 거니까요. 전 금발이 안 어울려요. 제가 못 봤는데 핀이 있더라고요. 이거를 그럼 한번 꽂아서 어떻게든 수습해볼게요. 이러면 좀 괜찮을지도? 솔직히 실제로 보면 안 괜찮은데 이 화면상에서는 별로 그렇게 티가 안 나기 때문에. 아무튼 뭐 쉬인 가발 후기 일 번. 가발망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한번 사서 다시 생각해보겠지만 가발망이 없는 상태로는 사이즈가 좀, 개구리 사이즈가 좀 작다. 이 번. 머리가 정말 숭덩숭덩 빠진다. 근데 뭐 애초에 너무너무 싸니까. 삼 번. 고데기 안 먹는다. 앞머리가 좀 이게 개판으로 막 솟는다. 하지만 가격이 굉장히 싸기 때문에 기분 전환으로 사진 찍기용으로 사는 거 말진 않겠다. 왜냐면 전 이러고 사진을 찍을 거기 때문에. 참 뭐 가발 후기는 이 정도. 핀은 귀여운 것 같아요. 다른 핀도 있는데 전 이쪽에 한번 꽂아보면 대충 뭐 이런 여러 가지 종류의 핀이 있는데 핀은 귀여운 것 같아요. 음. 핸드폰 케이스도 샀습니다. 짠! 와이투케이 감성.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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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발은 너무 답답해서 벗었어요. 솔직히 가발 굳이 또 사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말 그대로 궁금해서 산 거기 때문에 막 엄청 막 후회하고 막 분노로 막 치가 떨리고 하진 않지만 굳이 살 것 같진 않다 정도. 핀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귀여운디? 이렇게 그냥 대충 하고 다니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생각보다 질이 막 그렇게 나쁘지 않고 프린팅 흐릿하다 했는데 뭐 누가 제 프린팅을 그렇게 <laughs> 신경을 쓰겠어요. 목걸이도 되게 저렴하게 샀는데 괜찮고 앞으로도 쉬인 애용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어, 쉬인 말고 약간 테무나 알리 이쪽에서 좀 사보고 싶은데, 그러면 저는 다음에 깡이 될 수도 있고 먹방이 될 수도 있고, 저 요즘 케이크 한 판이 너무 퍼먹고 싶거든요. 뭐 그냥 브이로그가 될 수도 있고, 아무튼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